자, 오늘은 저만의 <laughs> 또 저는 뭐 엉뚱하게 하지 말라는 걸 골라서 하기 때문에 이것도 정석인 방법은 아닙니다. 근데 어, 숏게임 할 때, 어, 보통 요즘에 이제, 어, 보통 숏게임을 보면은 요렇게 해서 이제 러닝 어프로치로 요렇게 손목 쓰지 말고 요렇게 하는데, 기본적으로 뭐 방송이나 뭐 피지에이 투어를 보면은 굉장히 타이트한 라이에서 많이 이제 뭐 풀이 거의 없고 뭐 그린처럼 그런 데서 어프로치를 하고, 실제 또 그린에서, 그린에서 어프로치를 할 경우도 많죠. 누구더라? 이번에 또 그린에서 거리가 한 삼십 미터 나니까 그린에서 어프로치를 하는데, 그린에서 보통 어프로치를 하면은 전부 다 땅을 파겠죠. 그럼 난리 나겠죠. 근데 프로들은 그린에서 어프로치를 해도 정말 공만 삭 이렇게 걷어내지 절 땅을 아예 거의, 거의 안 건드리거든요. 그린에서 해도. 그 방법을 이제 타이트한 라이나, 어, 풀이 별로 없고 타이트한 라이나 아니면 그린에서 어떻게 하는지 저만의 또 방법입니다. 그, 어, 타이트한 라인은 채, 여기 날 있죠, 날. 여기 날. 뭐, 리딩 엣지라고 하죠. 리딩 엣지를 잘 싹 빼내야 돼요. 요렇게 빼내야 돼요. 네. 채 자체를 뭔가 이렇게 뭐 땅으로 찍거나 아니면 이 상태에서 어프로치를 해서 요렇게 해도, 이렇게 해도 딱 걸리거든요. 앞으로 딱 세우면. 네. 그래서 앞으로 딱 세워서 이렇게 땅 하면 땅에 리딩 엣지가 걸리니까 기본적으로는 그냥 약간만 앞으로 놓고 너무 앞으로 놓지 말고 요 채 자체가 공이 있으면은 이게 싹 잘 빠져나가야 돼요. 정말 그냥 밑에 있는 종이가 슥 빠져나가듯이 이 상태에서 채만 싹 요렇게 빼내야 되거든요. 네, 그러면은 요렇게 가서 어이씨 급한 이 무슨 뭐가 좋냐면 채를 이제 잘 빼내는 방법입니다. 싹 하니 뭔가 짧은 거리, 특히 이제 약간 뽕 띄워서 세운다. 타이트한 라이에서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뒷땅이랑 툭툭 걸린다라든지 아니면은 top ball 난다든지 그렇게 할 때 채를 어떻게 하면 공에서 싹 잘 빼낼까? 그게 <laughs> 어떤 이미지가 좋냐면 기본적으로 오른손으로, 오른손을 요렇게 이제 세, 엄지손가락을 요렇게, 아니, 검지손가락을 요렇게 해서 왔다 갔다 요렇게 해보면은 뭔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면서 이게 요런 식으로 올라갑니다. 약간 팬케이크 요렇게 둑 넣어서 탁 뜨듯이, 예. 약간 넓적한 적 뭐냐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요리할 때 뭐지? 판, 판, 뭐 해가지고 계란 후라이 지짐. <laughs> 어쨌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와가지고 이게 요런 식으로 갈 거예요. 요런 식으로. 그냥 와가지고 그냥 이 상태에서 투 요렇게 가는 게 아닌 이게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면서 이게 싹 떠오른다는 느낌으로 가거든요. 근데 이거를 극대화시키는 게 어떠냐면 여기 떠오르기만 하면 됩니다. 이 안에 요 안으로 잘 들어가서 요렇게 잡고 하면 좀 괜찮아요. 오른손 검지, 검지로 요렇게 돼서 그냥 싹 요렇게 하면 싹 빼지거든요. 그냥 오른손 검지 하나로 연습을 해도 채를 잘 빼내는데 도움이 많이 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좋은 이미지가 요 상태에서 와서 빼내면서 이게 싹 떠오르죠. 그러면 떠오르는 게 저쪽으로 쫙 가면은 뭔가 빼내는 느낌이 안 드니까 여기서부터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면 됩니다. 다시 빼내면서 자꾸 저쪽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뭔가 싹 빠져나가는 느낌이 아니고 내가 또 때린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여기서 빼내는 순간 다시 이쪽으로 돌려버리면 돼요. 그러면 빼내고 돌아오고 빼내고 돌아오고 빼내고 돌아오고 하면 싹 순간적으로 정말 싹 하는 느낌이 들면서 스피드가 또 싹 줄거든요. 그냥 가면은 스피드가 줄지가 않기 때문에 빼내고 나선 스피드를 다시 줄이려면은 채를 반대로 올 수 있으면은 요렇게 빼내는 느낌이 좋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양손으로 잡았을 경우에는 하면서 이걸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게 만들어 보세요. 빼내면서 다시, 그러면 약간 치킨윙을 잡아당기는, 뭐 치킨윙이 되지만 요거는 잡아당기는 게 아니에요. 잡아당기는 건 깎으면서 이렇게 하는 게 잡아당기는 거고, 보내는데 이걸 다시 돌아오게 만들려고 하니까 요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요렇게, 이런 식으로 빼내고 돌아오고 빼내고 돌아오고 빼내고 돌아오고. 물론 모양은 그렇게 예쁜 건 아니겠지, 치킨윙 요렇게 하면. 근데 기본적으로 프로들 보면은 어드레, 어, 어프로치 할 때 그냥 탁 하면서 다 치킨윙 합니다. 치킨윙 안 하는 프로가 거의 없어요. 몸을 돌려서 요렇게 이렇게 하는 프로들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은 그냥 싹 빼내고 요렇게 치킨윙을 합니다. 그래서 잘 보세요. 내가 요 상태에서 빼내자마자 채가 다시 요쪽으로 돌아오면은 빼내는 느낌이 잘 듭니다. 자, 이제 해볼게요. 싹 빼내면서 내가 요거 돌아오는 게 아닌 채를 자꾸 저쪽으로 보내면은 다시 이렇게 하다가 다시 이렇게 공을 딱 때리거든요. 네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여기 있는 구간에서 제일 스피드를 내면서 채를 싹 빼내려면은 빼내자, 빼내는 느낌이 가장 강하게 들게 싹 빼내면서 이런 식으로 다시 돌아올 수가 있으면은 굉장히 채가 잘 빠져요.
뭐라고 이렇게 붙죠? 한 십오 미터 되는데 다시 하나 둘 삭 요렇게. 네. 그럼 또 잘 가죠? 네. 그래서 요런 타이트한 라이 있죠. 완전히 여기는 뭐 경사져 있고 여기는 공도 잘 안 서거든요. 공 세우려면 이거 잡아야 돼. 요 거의 뭐 풀도 없고 딱딱하고 밑에 마룻바닥이고 요 상태죠. 그럼 잘 보세요. 그럼 그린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냥 이렇게 치면 다 여기 땅을 쥐어박는데 여기서 삭 요렇게 삭 빼내면은 이렇게 뭔가 땅을 그렇게 많이 안 치고도 공을 앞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삭 빼내면서 공이 뽕 떠서 착지하고 많이 안 굴러가요. 그래서 약간 어 그린 에이프런 바깥에 있는 러프에서 핀이 바로 앞에 있다. 그럴 경우에 이런 샷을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. 여기는 퉁퉁 하는데 기본적으로 요거는 이제 슈어 웨지라고 바운스가 이렇게 넓어가지고 뭐 하지만 뭐 바운스가 거의 없는 거는 거의 없는 웨지가 지금 있나? 어, 거의 없는 건 정말 그냥 날만 삭 요렇게 쳐서 빼내서 공을 앞으로 튕겨나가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처음에는 오른손으로 요렇게 빼는 연습을 하고, 그리고 채가 요렇게 떠오른다는, 공을 지나가자마자 다시 요렇게 떠오른다는 느낌으로 국을 요렇게, 국자를 요렇게 뜨듯이 한 다음에 이렇게 돌아온다. 이렇게 돌아온다. 그러면은 돌아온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빼내는 속도가 더 느려, 더, 더 증가를 합니다. 왜냐하면 그냥 간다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데, 만약에 돌아온다고 생각하면 돌아와야 되니까 이걸 빼내는 게, 빼내는 스피드가 늘어요. 그래서 잘 빠져나갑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타이트한 라이에서 양손으로도 빼내고 다시 돌아오는 느낌으로 하나, 둘, 요렇게, 요런 식으로, 어이구 씨 하면은 굉장히 채가, 채가 거의 땅을 안 때리고도 삭 스치면서 땅바닥을, 어이구, 인식을 안 하네. 이씨. 이렇게 바닥을 거의 안 건드리면서도 이런 식으로 채만 삭 빼내고 공을 뽕 띄워서 앞핀을 노릴 수 있는 이런 기술이 될 겁니다. 그 상태에서 뭐 요렇게 해도 좋고, 나중에는 이제 빼내는 느낌이 들면은 그 느낌만 삭 주고 정상적인 어프로치를 하면은 뭐 빼내는 느낌이 증가되겠죠. 그래서 어프로치를 무조건 러닝 어프로치 요렇게 해서 러닝 어프로치 손목 쓰지 말고 몸 돌리고 요렇게 하면 좋은데, 결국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어프로치를 할 수 있어야 돼요. 어프로치는. 왜냐면 러닝 어프로치 해야 되는데 눈곱만큼 앞에 있는 핀을 노려야 된다. 그리고 내리막이다. 그럼 러닝 어프로치 하면 절대 안 되거든요. 내리막에 앞핀을 노린다. 그러면 러닝 어프로치 다 굴러 내려가거든요. 그럴 때는 정말 이렇게 싹 빼내가지고 바로 앞에 떡 세울 수 있는 그런 기술도 필요하니까 요 연습이 굉장히 좀 이미지를 익숙해지는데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. 요거 연습을 많이 해서 필드에서도 한번 요렇게 싹 돌아오는 걸 해보면 의외로 훨씬 더 공을 타이트한 라이나 안 좋은 라이에서 공을 뽕 띄워서 앞에 세우기 훨씬 더 좋은 어프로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거 방법하면 이런 거 하면 손목 쓰니 아니면 또 뭐 어떻게 chickening 하니 막 이상하게 돌리니 어프로치는 무조건 손목 안 쓰고 몸을 돌려서 몸을 몸으로 해야 되는데 너는 이상하니 그렇게 하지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붙이는 게 최고죠. 그죠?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기술을 가지고 이게 안 되면은 안 하면 되거든요. 근데 안 해보고도 안 해보고 뭐 이게 맞니 안 맞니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어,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요런 기술 저런 기술 중에 요게, 요게 채를 싹 빼내고 그린에서도, 그린에서도 그린 손상을 안 시키면서 웨지로 싹 걷어내면서 공을 뽕 띄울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익숙해지는데 좋으니까 요런 식으로 연습을 해서 채를 잘 빼내는 연습을 좀 많이 해보세요.